구약성경 말라기서 이 장 말씀입니다. 말라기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말라기서 일 장 말씀을 통하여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또 그들을 택하시고 인도하시며 또 보호하셨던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택하신 백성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마땅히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과 올바른 교제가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올바르지 못한 그들에 대하여서 책망하시는 그런 내용이 일 장에 기록되어져 있다고 한다면은 오늘 본문 이 장에서는 그 근본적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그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백성들을 올바르게 이끌어 가야 하는 그 책임, 제사장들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그들을 올바르게 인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면은 제사장들에 대하여서 경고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일 절에 보니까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명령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이 절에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사실상 이 제사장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불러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복으로서 그들에게 이 제사장의 역할을 맡겨주셨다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해야 될 역할이 어떤 것인가를 오늘 이 절에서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너희들은 들어야 된다. 무엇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올바로 들어야 됩니다. 제사장들이 집중해야 될 것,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이지 않겠습니까? 다른 것이 먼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또 듣는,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은 그것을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이 마음에 둔다는 것은 바로 행함으로 연결되어진다는 그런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을 들을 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에 대하여서 올바르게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지혜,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해야 된다. 하나님의 이름을 세상 가운데서 영화롭게 할 수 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질 수 있는 그와 같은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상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지 않습니까? 너희의 복이라고 이 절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제사장의 역할들에 대하여서 너희들은 잘 감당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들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듣지 못하였고, 마음에 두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아니했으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은 일들을 제대로 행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는다 반복하여서 이 절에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 절부터는 구체적으로 그 제사장들에게 어떤 벌이 임하게 되어지는가 언급합니다. 삼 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절기 때가 되어지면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서 짐승을 가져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림에 있어서 필요하지 않는 부분에 대하여서는 버려지게 되어집니다. 짐승의 배설물과 같은 경우는 마땅히 버림을 받아야 되는 그와 같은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배설물들 바로 제사장의 얼굴에 바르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제사장으로 하여금 큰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제물에 똥을 버리는 것과 같이 결국에는 제사장들을 버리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라 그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엄격한 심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지금 지칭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 절에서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저주를 말씀하시며 또 이와 같이 너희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경고하셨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 특별히 레위 지파, 그 제사장 지파와의 관계가 어떠한가를 사 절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희와 세운 나의 언약이라는 것 항상 있기를 바라노라. 사실상 그들의 죄악에 대하여서 지적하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과거에 그 레위와 맺은 언약은 영원할 것이라는 것을 지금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희를 이렇게 저주하겠다, 또 이와 같이 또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상 너희와 나의 언약은 영원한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제사장 지파로 세워주신 것 놀라운 은혜이기 때문에 너희들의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돌이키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잘못에 대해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어진다면 이 언약이라는 것 영원 지속되어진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지 않겠습니까? 오 절에 보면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생명과 평강을 주시기 위하여서 너희들과 언약을 맺게 되어졌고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너희에게 이 평강과 또 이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그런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먼저는 그 제사장 지파를 통하여서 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 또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온 백성에게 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 계속되어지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왜 그것을 너희가 잊고 있느냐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제사장의 역할이 어떤 것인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칠 절에 보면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하나님께서 특별히 제사장들을 세워주셨고 제사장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어져야 하고 백성들은 그의 입에서 들려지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올바르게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들의 올바른 삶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팔 절에 보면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마땅히 하나님의 사자로서 이와 같은 일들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옳은 길에서 떠나서 율법을 거스렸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너희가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쳤다, 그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중요 역할들 가운데 말씀을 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율법을 기준으로 하여서 재판을 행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 또한 맡겨졌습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에 따라서 공평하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한쪽 편에 치우쳤다는 것입니다. 공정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말씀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판단들, 또 세상의 기준들, 세상의 이익들, 그것을 기준으로 한다면 어떻게 올바르게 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결국 제사장들을 그들이 올바르게 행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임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구체적으로 전해줍니다. 이 절에서는 너희를 저주하시겠다. 구 절에서는 너희가 모든 백성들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는 너희가 저주를 받고 백성들에게는 멸시와 천대를 당한다. 얼마나 안타까운 그런 심판의 모습이겠습니까? 제사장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을 이 새벽에 생각하며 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상의 제사장이라는 것, 물론 일차적으로는 말씀의 사역자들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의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는 것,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전파하는 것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말씀의 사역자들 늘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의 사역자들은 그와 같은 다짐과 더불어서 또 모든 성도들은 말씀의 사역자들을 위하여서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적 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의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파할 수 있도록 늘 우리가 기도를 쉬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 영적 부분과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이 제사장이라는 것, 말씀의 사역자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만인 제사장이지 않습니까? 구약시대에는 특별히 제사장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갔다고 한다면은 신약시대 우리들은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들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지 아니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만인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들에 대하여서 여전히 우리들은 세상을 향하여서 전파하게 되어지는 그 역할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과 연결하게 되어지는 중재자적인 그런 역할들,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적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세상 가운데서 올바른 역할을 감당하는 것, 세상에 믿지 않는 영혼들 속에서 영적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제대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은, 내가 제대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내 삶 속에서 보여주지 못한다면은 세상에 올바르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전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것, 하나님의 백성들의 우리 삶 속에서 실천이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겠습니까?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잘 전달되어지고 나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잘 보여질 수 있는 것, 이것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라는 것, 중요하다는 것, 이 새벽에 우리가 잊지 마셔야 됩니다. 우리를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세상 속에서 그 제사장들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은혜, 그런 삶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온전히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사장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때 백성들이 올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장들의 역할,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가르쳐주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올바르게 나아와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시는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어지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어지, 되어졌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들을 이제는 세상 가운데서 해야 될 우리의 역할들, 사명들이 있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올바른 하나님을 전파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제사장적인 역할들을 잘 감당하며 우리를 통하여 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들을 세상 가운데 마음껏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또 이 땅 가운데서 여전히 말씀을 증거하게 되어지는 말씀의 사역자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옵고 보다 더 경건하게 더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내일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되어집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한 그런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준비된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내일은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주일 송년 예배로 드리게 되어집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무엇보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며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지혜 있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는 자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풍성한 능력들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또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풍성히 체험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정에서 또 곳곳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적인 여러 어려운 부분들을 가지고 구하는 자들에게 앞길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고 육체적인 질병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들에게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물질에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것들 또 땅에 기름진 것들 하나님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임마누엘의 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